팔 년차, 어, 팔 년차 데바데 스트리머 무려 천, 천백, 어, 거의 한 천이백 시간 데바데한 접니다. 퍽 없이 상, 나와볼게요. 절대 실수로 이거 했다 얘기 안 해야지. 극복으로 사는 것을 좋아합니다. 살인마에게 맞았을 때 매우 빨리 달리니까 나무에 <laughs> 부딪히는 거죠. 아, 가자. 아무것도 안 들고 왔어요. 템도 없어. 어? 옷만 바꿔 입었지 지금.
Oh, we're gonna love this.
아우, 같이 다닐까? 템은 여기서 먹으면 되지. 그렇네. 어? 어? 매크로인가? 총구 같기도 하고. 아, 하네 하네. 후라시맨 아니야? 어, 후라시맨이란다. 총구 같은데? 어, 여기 있었거든 방금? 방금 여기 지나가는 것 같은데? 어, 아, 정구네. 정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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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맞음. 한 대, 한 대, 서로 한 대 맞음. 딜교. 자빠짐. 같이 돌려. 아무것도 안 들고 왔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어 지금. 아, 원감스! Oh my god! 피카츄! 우와, 뭐 빠르지? 왜 빠르지? 빠른 거 같지 왜? 기분 탓인가?
핫! 아! 등발이 너무 넓어서 맞은 게 아닐까!
My, my. My.
뭐래, 옆에서. 너무 잘하는데?
진짜 아플 것 같아요.
<laughs>
어후.
저걸로 맞으면 아프지. 쎄, 쎄 몽둥이로 때려버리는데. 지금 우리 <laughs> 보기만 해도 아프다고?
아니 보기만 해도 제가 아파요 뭐.
아, 심지어 그거, 어우 my god. 이걸 살리나? 억지로? 이걸 왜 이렇게 하냐면 길, 쟤를 잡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아, 결국 잡았네. 어, 포포! 포포 아까 만났던 포포 아닌가? 이게 마! 이게 애드온 때문에 저는 기술이어가지고 근처 없는데도 바로 옆에 있는 것처럼. 신경쇠약 삼 단계.
삼 단계면 다 그래요.
응. 아, 그래? 살리러 가자. 네, 비록 일거리지만 너에게 당당히 맞서리. 오케이, 다른 애한테 갔어. 이거 정전기 일어나는 애드온까지 썼네. 같이 있으면 피뢰침 효과로 이렇게 되는 거. 되겠어? 뭐해, 뭐해? 움직이지 마!
혼자 하는 중이에요?
뭐라고? 혼자 하는 중이지. 돌리자, 돌리자, 돌려야 된다.
오, 저 치즈가 있네 왜 있지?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너 왜? 어, 화이 잘하라고? 잘할게. 방방이 감사합니다. 아니, 이럴 수가. 치즈 있다고 신고식? 충성충성. 모기가! 아, 진짜. 저 뭐지, 체스 모양 빨간색 보이지? 저게 빨간색 아무튼 비싼 아이템인데.
복수함 때려야
복수함 하려면 이게 후레쉬 눈뽕 날려야 되는데. 아니, 왜 터지냐고. 딱 일어나는데 터져. 어떻게 타이밍 기가 막히네 진짜. 여기다 걸고 피카츄. 서로 부딪히잖아? 불 서로 있으면 정전기 빡 일어나가지고 아우! 여기 없어, 여기 없어. <laughs> 우리 진짜 발전기 근데 호포 너는 무조건 살아야 돼.
이게 상대방이랑 싸우는 거죠?
어? 상대방 싸우는 거냐고? 아직 저는 그 정도가 안 됨. <laughs> 잘하는 사람들은 싸움 막. 싸우는 거 보여줌? 우리 가지고 있는 건 태양권밖에 없음. 아, no! 역시. 야, 안 돼. 발전기가 두 개였어? 일부러, 일부러 맞은 거예요. 어그. 왜냐면 삼 픽이 잘못하면 죽거든. 끝나거든, 이번 잘못하면. 가짜일 것 같은데, 이거. 아하하하하. 심지어 브루탈이네. 빨라. 깨지는 거.
핫! 아, 잠깐! <laughs> 아니, 왜 그쪽으로. <laughs> 음. 아니, 씨.
Are you laughing or screaming?
방금 싸우려고 했는데 아깝네요. 못 싸웠대요. 벌레컷. 아까 육십이 시간 애가 더 잘하는 거 했지? 어. 천이백 시간 어디로 먹었니? 바로 옆에 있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 아까 한번 써먹어가지고 이제 나랑 이제 사픽을 진짜 조심히 다녀야 돼. 삼픽이 이제 뭔가 좀 해야 돼. 태양권! <laughs> 태양권 이런 씨. 저기 있다. 사픽이 안 돼. 우리 사픽이. 아, 결국은 피카츄 쓸 거란 말이야. 멀어져야 돼. 요거 위에 한 거잖아 지금. 내가 할게. 이건 나머지도 내가 처리할게. 저쪽으로 갔지 지금. 아, 삼 픽이 이제 맞아주러 가는 거거든 지금. 나를 잘 봐 하면서 이 픽이 맞으면 이제 끝나니까. 공포게임 왜 합니까? 대박이 하면 됩니다.
좋아. 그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 돌렸다. 저기 저쪽에 두 개가 있었거든?
Let's make this day memorable, shall we?
그지? 자, 지금 이동속도 up. 여기 두 개 있었단 말이야. 저기를 저기를 켰구나. 이 피 무조건. 근데 진짜 얘들 발전기 안 돌려. 이 상황에서도. 이 픽 무서워서 안 돌리는 것 같고. 힐을 못해 지금 이 픽은. 어, 돌렸다. 이 픽을 오히려 돌리고 있고. 걸렸나봐. 근데 다시 안 돌리고. 삼 픽이 어글. 저기 있어. 짝집 돌고 있고. 근데 지금 발, 발이 빨라서. 와! 할 수 있다! 이거네, 이거. 이거 아니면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이거 그냥 우선 돌릴게. 요거 가운데 이거 하나 더 있고. 여기랑 여기랑 어디 한 군데 있다는 거. 오케이. 멀리 멀리 가야 돼. 왜, 왜 멀리 가야 되나? 피카츄 안 맞으려면? 나이스. 이제 난 살리러 가야 되고요. 야, 템. 와, 여기서 아니다. 이건 그거다. 둘이 같이 있다가 둘 다 걸렸어. 근데 이거 발전기가 어떻게 돼 있는지 아까 거의 다 돌린 게 하나 있었는데. 아, 한 대 맞았고 데드 하드. 아, 가까이 갈 수가 없으니까 피카츄 또 쓸까봐. 심장 범위 안에 있으면 안 되거든. 어, 돌리고 있다.
아, 소리 나는 쪽으로 달렸을 거야. 아, 뭐야! 눕혔어. 아, 잠깐만, 근처인데. 와, 저걸 원격으로 던져버렸네. 넘어가! 아! <laughs> 진짜. 어디 돌리고 있었지, 얘 근데? 어디 있는 거야? 오고 있는 거야? 날, 날, 날 찾아오는 거야, 뭐야? 아니지? 쫄지 마, 쫄지 마. 오는 거 아니야, 오는 거 아니야. 저 위에 있어. 저 위에 있지, 지금. 아래에 있고. 구급상자 있어, 구급상자. 라데야, 구급상자, 너 구급상자 있다. 자, 개구멍이 여기 딱 나타나면 베스트인데. 개구멍이다. 개구멍 여기 있을 수 있거든?
어이, 오라고. 이리 오라고. 급하죠 지금. 아무것도 못하죠. 나 이거 얼마나 기분 나쁠까? 쏙쏙쏙 <laughs> 딱 갔는데 퍽이랑 아이템이랑 아무것도 없어. 아니 버그인가? 그러겠지 분명히. 이게 내 전체 점수라고. 어? 십칠, 이십일만. 지렸다. 이것이 바로 만, 만이 아니죠. 천, 천이백 시간 플레이어. 여기다 이지 딱 쓰면 돼. 이지. 이지 딱 쓰면은 이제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텅텅. 저런 녀석한테 내가 지다니 막 그러겠지. 진 게 아니고 이제 저건 운빨이야. 저기 이제 뭐 생기냐 안 생기냐. 아, 사백이십삼 시간이 이렇게 잘한다고? 이터널, 이터널 리턴. 아니 사백이십삼 시간인데 저 정도면 나보다 훨씬 잘하는데? 어? 닥터의 숙련도가? 이럴 수가. 재밌었고요. 아이템까지 야무지게 챙겼네.